일터를 넘어 국민 삶 속으로 Beyond Work into Life. 미취학 아동의 건강한 첫 환경, 산업보건이 지킵니다. 어린이의 안전보건의식과 위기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대한산업보건협회는 행정안전부와 함께 아동 대상 체험 중심의 안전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산업보건이 일터를 넘어 생활 환경과 교육 현장까지 확장되며 아이들이 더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기여하고 있습니다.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, 그리고 실습과 진로 탐색이 시작되는 청소년기. 산업보건은 이 시기부터 직업교육 현장의 건강을 지키는 파트너로 작동합니다. 청년들은 처음으로 사회와 맞닿는 다양한 환경을 경험합니다. 협회는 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사회에 진입할 수 있도록 산업보건의 관점에서 생활 진로 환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중장년층은 직장 내에서 가장 숙련된 인력이자 가족과 사회를 책임지는 주축 세대입니다. 대한산업보건협회는 이들이 지속적으로 건강하게 일할 수 있도록 직업병 예방과 건강관리 서비스를 집중 지원하고 있습니다. 퇴직은 일의 끝이지만 건강관리는 계속되어야 합니다. 대한산업보건협회는 퇴직 후에도 건강한 노년을 준비할 수 있도록 만성질환 관리, 예방접종 등을 제공합니다.